지난 그 팔월 팔일 날 케이비에스 생로병사에서 그 면역항암제의 도전이라는 어, 프로가 방영이 되었습니다. 막 그 프로를 보시고 많은 분들이 희망과 혼란이 있을 것 같아서 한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 이제 실제로 이 면역항암제가 굉장히 이제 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거는 이 암 치료에 대한 방향을 어, 대전환이라 그렇게 이해할까요? 그 전까지는 그냥 암세포를 어떻게 하면 없애는 그런 공격적인 치료에만 어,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면역항암제는 방어적인 개념입니다. 면역이라는 것이 내가 내 몸을 방어를 하는 거죠. 그런데 방어에 의존을 해도 암이 치료가 되더라. 굉장히 이제 발상의 전환이죠. 공격 위주에서 방어 위주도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것을 이제, 그게 이제 면역항암제의 공헌입니다. 그래서 일부 이제 사람들은 아, 중세 암흑의 시대에서 르네상스 시대로 전환되듯이 암 치료도 이제 르네상스 시대로 접어들었다, 이렇게 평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실제 그렇습니다. 굉장히 큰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프로 안에 이제 그 마지막에 그 카티셀이라는 그런 치료에 대한 소개가 끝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카티셀에 대해서는 뭐 저기 저 블로그에서도 한번 얘기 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키메라 항원 수용체 T세포, 뭐 얘기가 좀 복잡하지요. 근데 결국은 이 면역 치료에 유전자 조작이 같이 끼어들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면역 치료가 제일 힘든 부분이 뭐고 하면, 우리 몸에 있는 면역이, 면역세포가 암을 정확하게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우리 몸에 박테리아가 들어오면, 세균이 들어오면 그 세균은 전혀 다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이 그 세균을 금방 알아챕니다. 그래서 공격을 하죠. 그런데 암세포는 불행하게도 이놈이 내 몸에 있던 정상세포가 약간 변형을 일으켰기 때문에 내 몸에 있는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비정상세포라고 인식을 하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맨날 헷갈립니다. 거기다가 암세포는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거의 모든 수단을 다 동원을 해서 암 면역세포의 공격을 피해갑니다. 그걸 면역회피라고 합니다. 그리고 면역 감시를 하지만 면역 회피 기능이 더 세기 때문에 우리 몸의 면역이 암을 제대로 공격을 못 하는데, 그 카티셀이라는 그 치료는 유전자 조작을 통해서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공격하도록 그렇게 조작을 해서 배양을 해서 집어넣으니까 정말 몸 안에 엄청나게 많은 암세포가 있는데 불과 몇 달 만에 싹 다 없어집니다. 그게 우리 몸의 면역의 위대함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워낙 복잡하고 어렵고 거의 생명현상을 다 이해를 해야 될 정도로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지대로 활용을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불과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아, 암 환자의 면역 증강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면 대학병원에서는 알지만 도구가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사이에 우리 가까운 일본에서는 면역세포 치료라든지 암 백신이라든지 이런 치료들을 많이 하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 환우들이 뭐 일본 쪽으로 많이 가서 그 면역세포 치료, 암 백신 혹은 또 지금 얘기하는 면역항암제 맞으러 꽤나 많이들 가시는데, 결국은 이제 아직은 우리가 면역 치료가 굉장히 초기 단계라서 면역항암제도 듣는 사람 한 십 퍼센트 내지 십오 퍼센트 환자한테는 기가 막히게 잘 듣지만 나머지 사람들한테는 아직 썩 좋은 효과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경제적인 또 부담이 굉장히 크기도 하고요. 어쨌거나 암 치료에는 앞으로 큰 반전이 일어날 거고, 아마 십 년 이내에 암 치료 성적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기적적인 그런 치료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암 환우 여러분들 힘내시고 어떻게 하든지 버텨야 됩니다. 그러면 좋은 세상 올 수 있습니다. 자, 힘내십시오.